높은뜻세움교회 아동부 친구들, 우리 이제 다 함께 예배 드릴 거예요. 우리 성경책 챙겼나요? 옆에 성경책을 함께 펴놓고 우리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는 하나님의 작품. 나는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너를 축복해. 축복해요. 나는 내가 좋아. 정말 좋아. 너를 사랑해. 사랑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는 하나님의 작품. 나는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너를 축복해. 축복해요. 나는 내가 좋아. 정말 좋아. 너를 사랑해. 사랑해요.
어린이날 주의 꿈 품고 자라요. 매일매일 주의 꿈 품고 자라요. 세상을 지으신 크신 하나님, 날 위하여 놀라운 꿈 갖고 계셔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삶을 살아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라. 아니 가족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남들에게 축복이 될 삶을 살아라. 어린이날 주의 꿈 품고 자라요. 매일매일 주의 꿈 품고 자라요. 어린이날 주의 꿈 품고 자라요. 매일매일 주의 꿈 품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같은 시간, 같은 공간 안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외출도 어렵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조심해야 해서 많이 답답하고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을 위로하시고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세요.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속상했던 마음, 욕심냈던 마음, 남을 미워했던 마음은 버리게 하시고 감사와 기쁨과 행복이 가득 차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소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주기도문에 대해서 그리고 기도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은 드디어 첫 번째 프레이스톤이 등장하는 날이에요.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프레이스톤을 찾아가는 길 이제 출발합니다.
오늘은 주기도문의 내용 중에서 9절의 앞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거예요. 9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명령하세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리고 그 뒤에 주기도문의 내용이 이어지죠. 말 그대로만 받아들이면 주기도문의 내용으로만 기도하라는 뜻으로 우리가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예전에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정말 주기도문만 기도하던 친구가 있었어요. 다른 기도는 전혀 하지 않고 말이죠. 물론 그게 완전히 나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신 명령은 주기도문만 기도하고 다른 것들은 절대 기도하지 말라는 명령은 아니에요. 오히려 주기도문을 통해서 이런 내용들을, 기도의 방식들을, 기도의 뜻을 알려줄 테니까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말씀인 거죠. 다시 정리하자면 이렇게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은 이렇게만 기도하라는 뜻이 아니라 이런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명령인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제가 지난번 설교에서 기도의 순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던 것 기억하시나요? 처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감사하고 회개하고 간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치죠. 주기도문도 이 기도의 순서와 완전히 똑같다고 할 수는 없지만 비슷한 순서대로 전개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첫 번째 간구 기도를 하고 회개하고 두 번째 간구 기도를 하고 기도를 마무리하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첫 번째 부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부분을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첫 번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부분, 하늘에 계신이라는 부분을 살펴볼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아무 뜻 없이 부르고 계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방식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잠시 주기도문을 가르치시기 바로 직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살펴볼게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하나님, 저는 너무 잘났어요. 저는 공부도 잘하고요. 친구도 많고요. 친구도 매일 도와주고요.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제가 부족함이 하나도 없죠? 저만한 사람이 또 있나요, 하나님? 뿌듯하시죠? 행복하시죠?
예수님은 이렇게 큰 거리에서 소리치듯 기도하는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가르치시죠. 하지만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방금 본 것처럼 큰 거리에서 자기가 잘한 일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떠벌리듯 하나님에게 자랑하듯 기도하는 것들을 좋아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세요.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근데요, 중언부언이 뭐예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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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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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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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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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님, 제발 돈 좀 주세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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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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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네, 좋은 질문 고마워요. 중언부언이란 것은 방금 본 장면처럼 자기가 했던 말을 또 하고 계속해서 반복하고 똑같은 말들을 계속해서 웅얼거리면서 기도하는 것을 말해요. 사실 그 당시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다른 신들에게 이런 방식으로 기도했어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계속 반복해서 말하면 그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착각하면서 말이죠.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런 다른 신들에게 주문처럼 기도하는 방식으로 결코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 당시에는 기도를 잘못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자기의 잘남을 드러내고 자랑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께 그저 뭔가를 얻어내겠다는 바람으로 기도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뜻은 우리에게 기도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기도하기 전에 우리가 생각해야 할 가장 중요한 자세, 그건 바로 첫 번째 프레이스톤, 겸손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건 바로 겸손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기도하기를 원했던 사람들은 이런 방식으로 기도하기도 했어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들은 땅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들은 땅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들은 땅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 인간은 땅에 있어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 인간은 땅에 있어요. 제가 중요해서 두 번 말했어요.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는 뜻은 저 파란 하늘, 구름이 둥둥 떠다니는 저 파란 하늘에 하나님도 둥둥 떠 계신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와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훌쩍 뛰어넘은 존재라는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보다 훨씬 더 크시고 무한하시고 위대하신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우리보다 크고 위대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고개 숙이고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겸손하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자랑할 만한 일들을 가지고 큰 길가에 서서 자랑하듯 기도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겸손한 사람들은 내가 잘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칭찬받을 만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선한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들을 할 수 있었노라고 하나님께 그저 감사 기도를 드리는 사람들이겠죠. 겸손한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것들이 있을 때 하나님께 그것을 달라고 계속해서 주문 외우듯이 반복해서 똑같은 말을 반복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겸손하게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것들을 솔직하게 고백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내게 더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이겠죠.
겸손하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절망에 빠지고 포기하고 나 자신을 자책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겸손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그 부족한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때론 내게 자랑할 것이 없고 때론 내게 정말 의욕이 없고 열정이 없고 힘이 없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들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힘이 없을 때도 마음이 약해져 있을 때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프레이스톤 기도판을 여러분들이 매일 기도할 때 잘 보이는 곳에다 놓아둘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첫 번째 프레이스톤, 겸손을 붙이고 기도할 때마다 내가 어떻게 겸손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을지 계속해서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겸손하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때 하나님께서도 여러분들의 삶을 책임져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한 일들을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더 잘할 수 있도록 능력과 지혜와 선한 마음을 허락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부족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부족한 부분들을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으로, 무한하심으로 마음껏 채워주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약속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길 말이에요. 여러분들 잘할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 응원하면서 매일 늘 기도하도록 할게요. 화이팅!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늘도 기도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유소년부 학생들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기도하고 겸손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땅에 있는 우리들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느끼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잘할 때 감사하고 실수할 때 절망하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겸손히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물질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동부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친구들에게 몇 가지 소식을 알려줄게요. 우리 다가오는 2월 17일 수요일은 바로 재의 수요일이에요. 사순절이 시작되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함께 생각하고 기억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그리고 중요한 광고 두 번째, 교회 간데이가 바로 2월 20일부터 21일까지 진행이 돼요. 우리 친구들 20일 토요일 혹은 21일 주일에 교회에 찾아오면 우리 친구들에게 나눠줄 무언가를 전도사님, 목사님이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 무엇인지 궁금하죠? 우리 친구들 찾아올 때 꼭 먼저 부모님을 통해서 전도사님, 목사님에게 연락을 주는 거 잊지 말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친구들이 함께 예배하는 예배 인증샷을 밴드에 올려주세요. 함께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함께 예배한다는 것을 같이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